내가 존재한다는 걸 증명해냅니다.
시간이
음.
예, 예.
음.
이거 얼마나 신기한 일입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네.
자, 여기 물병이 있죠. 여기 커피가 있죠.
커피 있습니다.
예, 커피 있고 내 오른쪽에 오윤혜 씨가 있고
네.
네.
나는 여기 매불쇼 스튜디오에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 현실 세계가 우리 음.
네.
꿈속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왜요?
왜요?
식욕 억제제 먹어서 그런가?
어, 아니, 왜냐, 아니, 왜냐면 우리가 매트릭스 속에 있으면 우리가 매트릭스 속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예. 매트리스요?
매트릭스.
아, 아, 이게 보니까
자, 우리 선생님 하나만 말씀해. 아니, 잠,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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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암초가 있는지 몰랐네, 내가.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표정 좀 잡아주시고. 선생님, 딱 하나만 약속해요.
예.
예, 예.
이게 오늘 자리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예, 예.
짜증이 막 계속 올라올 거예요.
예, 예, 예,
그걸 견뎌내고, 선생님 표정 좀 잡아주시고, 그걸 견뎌내고 설명을 해내는 게 선생님의 역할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지금 짜증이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아, 아니, 나 이건 그냥 넘어갈 줄 알았는데.
네.
아 네.
영화 매트릭스에서 네오가 자기가 매트릭스에 있는 걸 언제 깨달았어요? 매트릭스에서 나왔을 때 깨달은 거예요.
빨간. 음.
어.
매트릭스 속에 있을 때는 자기가 매트릭스에 있는지를 몰라.
음.
음.
어.
그렇죠?
네. 네.
어.
꿈을 깨야 내가 꿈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매트릭스 속에서 나가야 내가 매트릭스 속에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어.
음.
그렇게 보면 우리는 매트릭스 속에 나가지 않는 이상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감각 세계가 진짜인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어. 모른다. 어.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 죄송한데 오윤혜 좀 보면서 하세요. 네, 자꾸 피하지 마시고 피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 저기 방송에서 볼 때보다 굉장히 미인이셔갖고 제가 좀 눈을
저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네, 네, 네.
저런 걸로 넘어가려고 그래.
제일 싫어하는
네, 네, 네.
<laughs>
생각보다 길어지는데.
이게 오 분 철학인데 오윤혜
아, 안 돼.
그러니까.
때문에 이게 오십 분 철학이 돼.
근데 어쨌든 매트릭스를 나가야 어 매트릭스였다는 걸 알 수 있다가
그렇죠. 그렇죠.
어.
포인트죠?
예, 아, 그게
네.
네.
포인트예요.
네.
수학도 의심스러워요. 이 더하기 삼은 오인데 사실은 이 더하기 삼은 육인데
어.
음.
매트릭스가 여기다 귀에다 꽂고 뒤에다 꽂고 이 더하기 삼이 오라고 나를 착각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어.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옳다는 지식도 또한
네.
어.
옳다는 건 확실하지 않다는 거예요.
음.
그렇지.
예,
음.
어.
경험적인 세계도 확실하지 않고 직관적인 세계도 확실하지 않아요.
음. 확실하지 않고 심지어 나의 존재도 확실하지 않아.
음.
아니죠.
어.
어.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모든 것을 의심을 했는데 의심하지 못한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음.
뭘?
뭐요?
나 다 의심했는데.
음.
내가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
아.
어 숨 막혀. 나 지금 나 지금 숨이 안 쉬어져. 아 철학 너무 어렵다.
아니, 나, 나도 숨이 막히는데 지금.
어우 숨이 막히네 약간.
아, 서로 숨 막히는데 뭐하러
아니,
어우
철학하냐. <laughs> 이쪽은 이쪽대로 숨 막히고
아 어떡하지?
아니, 아니, 아니.
저쪽.
예.
간단히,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아 네.
내가 어떤 것을 의심하고 있으면
네.
음.
내가 어떤 것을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은 의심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어.
그죠? 그러면 내가 의심하는 내가 의심하는 내가 없으면 나는 의심을 할 수가 없어.
음. 맞아.
네.
나는 의심한다.
음.
고로 존재한다.
아.
의심도 생각의 일종이죠.
아.
네.
나는 생각한다.
어.
고로 존재한다.
고로 나의 존재가 이렇게 증명이 됐습니다. 박수.
내 눈에 바라봐. 갑자기 왜 이런 게 생각나지? <laughs> 아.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가 됩니다.
예, 의심할 수 없어요.
네.
의심하는 나는 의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존재합니다. 왜 또 의심해?
그 의심을 안 하면은 나는 음. 존재 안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 의심을 안 하고 살면은 이 더하기 삼이 오야, 육일 리가 없잖아.
어.
이렇게 의심 안 하고 살면 전 존재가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그냥 가죠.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아, 화가 잔뜩 나셨어.
예.
지금 뿔이 잔뜩 났어.
예.
네.
예.
신이 존재한다는 거를 어떻게 증명할 거야? 이거 어려운 문제거든요.
네.
그 이게 완전한 커피가 두 잔이 있는데 이 커피는 존재해.
음. 존재하네요.
이 존재는 안 존재해.
없는데 커피가?
예.
네.
어.
어느 커피가 더 완전해요?
있는 거.
있는 커피.
그죠?
네.
음.
없는 커피는 못 마셔.
못 마셔.
완전할 수가 없어.
네.
음.
완전하다는 말 속에는 존재한다는 의미가 들어있잖아요.
네.
음.
신은 완전해요.
완전해.
네.
그래서 존재해.
신은 존재해.
네.
아, 이렇게 증명이 됩니다.
뭐야, 끝났어?
<laughs>
신은 완전해. 그래서 존재한다고?
어, 아, 이렇게 증명이 되네.
아, 그럼 커피가 신이야?
아니, 아니.
자, 이제 예.
무, 무슨 말?
그런 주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 완벽한 원이 존재해야 불완전한 원이 있지 않냐.
음.
네.
완전한 어디 있어? 이데아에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음.
어.
그래서 플라톤이 손가락을 하늘을 가리키면서 이데아의 세계를 가리키는 거예요.
어.
이디야?
이,
커피?
그러니까 이 커피가 아니라 <laughs> 이상, 이상.
잠깐, 너무 힘들어. 이게.
<laughs>
<laughs> 아니, 아,
아,
어,
예.
오윤혜가 천재야.
현, 현실, 현실과 이상, 이상. 커피가 아니에요.
아, 네.
스타벅스 아니고. 어.
신도 존재 끝났나요?
신대 좀
예,
아,
어렵게 증명해냈습니다.
예.
이 단계 끝.
물질 세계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정신 세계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어.
데카르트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철학에서는 이거를 실체라고 하는데 몸도 실체고 정신도 실체라는 거예요.
네.
몸과 마음이 따로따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네.
이런 개념이 뭐냐면 그
이제 오윤혜 눈치 보지 마시고.
<laughs> 아니야.
<laughs>
아, 나 진짜 엄청 집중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눈치 보지 마시고 편하게
네.
네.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다는 게 간단하게 얘기해서
하세요.
에?
네.
어, 그러니까 뭐 몸의 영역이 있고 마음의 영역이 있다.
몸이 뭐 그렇죠. 따로 있는 거죠.
따로 있는 거다.
음.
영역 자체가.
그렇죠. 네.
어, 여기까지는 됐죠.
음.
네, 따로 있는 거야.
따로 있는 거예요. 따로 증명을 했잖아요.
어, 증명했잖아.
어.
너, 음.
그러면 마음이 없이, 그러니까 몸이 없이 마음만 존재하는 게 뭐예요?
몸이 없이 마음이 존재.
마음이 존재해. 네.
사랑.
영혼이죠, 영혼.
영혼.
그, 아니 그렇게 짜증 낼 거면 묻지 말고.
음, 영혼은 몸이 없어도
<laughs> 아, 영혼, 영혼.
<laughs> 어, 그래.
아, 나 짜증 안 내는데.
어, 주입식으로 하세요.
<laughs>
주입식으로.
아, 그래요.
네.
그, 예.
어.
그 다음에 마음이 없이 몸만 있는 건 뭐예요?
원나잇.
야, 진짜 최고다, 최고야. 야, 네가 데카르트보다 훨씬 낫다. 와.
아, 이, 상, 상상을 초월하네.
아.
와, 진짜 오윤혜 천재다.
예, 상상을 초월하네.
아, 어지러워. 아, 아,
와,
예.
철학이랑 안 맞아.
one night이 여기서 나오.
아, 마음이 없고 몸만 있는 것은 원나잇이다.
마음이 없고 몸만 있는 one night이다.
아, 네.
예, 좀비죠, 좀비.
아, 좀비.
예, 좀비야. 예.
네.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인간은 몸과 마음이 결합된 존재라는 거예요.
어.
물, 데카르,
뭐가, 뭐가요?
인간은
아, 인간은.
인간은
인간은 몸의 영역도
아.
몸과 마음의 영역도 있고
있고 마음의 영역도 있다.
음.
물질의 영역도 있고 정신의 영역도 있고 좀비일 수도 있고 영혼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근데 저는 이 엠비티아이를 통해서 오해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오해를 또 풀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내향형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이에스에프피예요.
어, 그래요.
근데 사람들은 제가 굉장히 활발한 줄 알고 있어요.
어,
저는 방송하면서 회식 자리 한 번도 안 가고 방송 끝나면 영 점 일 초 만에 사라지는 사람이거든요.
어 그렇게
그러니까 오해를 하더라고요.
음.
아, 얘 너무 싸가지가 없다. 얘
어.
어.
너무 좀 그렇다. 근데 그게 아니라 전 진짜 부끄러워서 그러는 건데.
그 싸가지 없는 거 맞지 않나 그거는?
엠비티아이를
너 진짜 <laughs> 보여줘?
아니, 싸가지 없는 거
뭐.
조금 없긴 하네요.
맞잖아 이거는. 어. 꼭 이런 애들 자기 합리화 시키려고 싸가지 없는 게 아니라요
<laughs>
아, 진짜.
맨날. 그 화 잘 내는 사람들 맨날 하는 말 있지.
아.
저는 뒤끝이 없어요.
아.
맞아, 맞
알고 보면 따뜻해요.
아무튼 계속 이어주시죠.
아유.
예.
자, 그럼 엠비티아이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I 하고 있어요. I 이미 시작했어요.
아, 했어? 이미?
엠비티아이 I 시작했어요.
아, 아이형, 아, 아, 아,
아, I가 그거야?
I랑 E.
그렇죠.
I가 뭐야?
I가 내향형,
아, I가 내향이야.
내향, 내향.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맨날 만나면은 I예요, E예요?
E가 외향형. I야?
이거 맨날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뭐예요?
물어보더라고.
음.
그 나는 모르는데 그때 우리 매불쇼에서 한번 했는데 나 뭐였죠?
당신은 E예요? 아, 어, 뭐예요?
아, E라고 나왔답니다.
어, E, E군요.
아 E, E.
아, 근데 이것도 나는 왜 싫어하냐면 이런 게 있어요.
E. 음.
뭐요?
내 진짜 성향과 내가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
음. 아.
그래서 체크할 때 보였으면 좋겠다는 거에 체크할 가능성을 나는 배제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네.
아, 정확해. 그러니까, 아, 사실은,
정확하지?
어.
어, 사실은 제가 이거를 자료를 준비하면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가 체크를 할 때
음.
네.
사실은 진짜 자기 모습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
그럼요.
그렇지.
자기가 되고 싶은 사람을 체크하는 경향이 있어요.
거봐. 있지?
아.
그거 체크됐죠? 그 부분.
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한 발 더 나가서 생각을
그렇지.
한 발 더 나가면?
해보면
음.
어.
자기가 되고 싶은 사람으로 되려고 하면서 사람들이 그쪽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결국은
아.
아.
자기가 되고 싶은 사람이 자기 성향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아, 그럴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음.
아아아.
어.
엠비티아이가 아, 이건 내 성격이 아니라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을 내가 선택할 수밖에 없지만
네.
어.
그게 사실은 자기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엠비티아이
아.
그게 나다.
질문이 너무 어려워요.
아, 질문 자체가.
그 이해가 안 돼서 전 세 번, 네 번을 해가지고 겨우 계속 똑같이 나오니까 야, 이게 맞나 보다 했는데 질문
아.
아아.
아.
자체도 굉장히 모호하고 어렵더라고요.
그럼 너는 그냥 무지형이야?
너가 뭔데 단정을 지어? 어? 진짜 어이가 없네.
아무튼 저는 이엔에프제이라고 합니다.
E.
우리 제,
예.
이엔에프제이.
작가에 따르면.
그럼 일단 E인데 그러면 형이 좀 외향적이야?
예, E네요.
형이 보더라도?
어, 그런가 보네요.
좀 외부에서 에너지를 받고.
나는 그렇진 않은데. 아, 외부에서 에너지가 많이 저는 어, 소비됩니다.
네. 아, 빨아들, 기빨린다?
예, 굉장히 힘들어요.
아, 그래요?
음.
그
예.
그러니까 이제 사,
직업이 잘 안 맞아요? 맞아요.
직업은 정말 이건 천직이에요.
아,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아, 네,
근데 사회적
천직이에요.
알겠습니다.
이슈에 관심이 있잖아요.
어,
제
어, 네.
아.
관심이
이엔에프제이라고 우리 작가가 얘기해 줬네요.
네.
이엔에프제이.
네.
그래서 I랑 E는 넘어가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이제 E는 뭐냐면 그 extroverted 해가지고 바깥을 향한 사람이야.
네.
자기
바깥을 향한
어.
에너지가
사람.
에너지가 내 관심이 내 밖이야.
향했어.
그리고 I는 introverted해서 관심이 나한테
네. 나한테.
어.
있는 사람이야.
아, 나한테 있는 사람
음.
예, 그래서 내향형과 외향형의 구분은
I. 어.
네.
저는
정영진 씨가 대표적 I더라고.
어, 맞아.
그렇겠죠.
관심이 없어, 남일에 아예.
정영 씨, 아, 관심이
어.
예.
없어요.
음, 음, 음. 저도
자기 부인이 누군지도 잘 모르더라고.
아. <laughs> 왜 갑자기
예, I야. 정영진 씨가 아주 정말 전형적 I야. 내가 볼 때.
영진 오빠 아직도 못 잊었어요?
아니, 내가, 나는 만나요.
못 잊죠. 갑자기 생각나네요. 보고 싶네요.
아, 뭐 그렇게 또 흘러가 이야기가.
얘기를 꺼내니까. 네. 어, 네.
어.
좋습니다. 어.
비유를 들자면
아니 참 이거 오윤혜 때문에 지금 엄청 혼돈됐어.
왜요?
지금 감각형 얘기하는데 너는 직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바람에
네.
음.
이따가 직관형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너 때문에 지금 엉망됐어.
아, 그래요? 엉망됐네?
감각형하고 직관형이 있다는 거야. 근데 지금 감각형을 설명하는 거야. 거기다
어.
어.
대고 설명 한참 하고 있는데 아 직관적으로 해버리니까 엉망이 됐다고.
직관적으로.
아,
아, 보이는 대로 그럼 판단하는 걸 뭐라고요?
아 그러니까 들어보자고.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직관, 제가 거기서 말을 안 자른 게 직관적이라는 말은
음.
음.
어떤 생각을 거치지 않고 감각이 바로 들어온다는 의미가 있어요.
봐요. 이 말을 내가
아니, 아니,
아
얘기한
아니, 그러니까 그런,
가만 있어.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이해를
잠깐만 지금 더 헷갈려.
어.
해서 제가 자르진 않는데 어쨌든 그건 뭐
<laughs> 예.
네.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음.
자, 이제 비유예요. 예, 이제 플라톤은 이제 세계를 둘로 나누었어요.
어.
플라톤에
어,
예.
따르면, 예,
네.
플라톤 세 개, 두 개.
뭐냐면 플라톤이 말하는 세계는 하나는 우리가 감각의 눈으로 보이는 가시계야.
가식.
어.
가시계,
네.
아, 가시,
가, 눈으로 보이는 세계, 가시.
음.
가시적이다.
아, 가시.
아, 눈에 다 보이잖아.
가시.
이
어,
네.
세계가 있잖아요.
가시광선 할 때.
어어어.
또 다른 세계는 감각으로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이성의 눈으로만 보이는
음.
우와.
가지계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가지개?
음, 인텔리전트한 세계는.
음.
우와, 저한테 없는 능력이에요. 오, <laughs> 대박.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가지개.
아, 예를 들어서 <laughs> 이제 사과가 떨어졌어.
네.
어.
어, 사과가
떨어져.
어, 사과가 떨어지는 걸 누가 봤어.
떨어졌어.
그러면 감각적인 사람은, 감각형은 어, 지금 떨어진 사과가 저 아오리 사과인가 부사
어.
그치?
사과인가를 본다는 거예요.
예.
아, 감각형은
어.
예.
예.
어, 저, 음,
예.
가지개는 뭘 보냐면
가지개는
뭘 봐요?
어, 만유인력의 법칙을 본다는 거야.
말도 안 돼. 진짜 그런 게 보인다고?
아, 아, 뉴턴, 뉴턴.
우와.
어.
아니 이제 그걸 본 사람들이 있잖아요.
있어, 실제.
어, 어떤 우리가 감각, 우리 현실 세계를 보지만
네.
아.
그 현실 세계 이면에 있는 어떤 수적인 세계, 어, 어떤
음.
아.
법칙적인 세계, 배후의 힘을
우와.
음.
보려는 성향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짱이다, 짱이다.
아.
아, 아, 그러니까 조금 이제 과장된
어.
아, 그러니까
표현이지만
네.
아.
제가 보기에 감각과 직관을 구분한다면 그렇게 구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오,
아.
예, 그러다
네.
그러니까 이면을 보려는 사람, 행간의 의미를 읽으려는 사람은
보니까
음.
그 N이네.
N.
그렇죠.
어.
아,
직관형이지.
당신, 당신.
아니 그러니까 형이
어.
아, N.
아,
N이잖아.
아, 내가
어, N이야.
직관이야.
N이야.
그러면 요 물을 두고 윤혜 씨는 어 저 물이네 마시면
어,
물이네?
시원하겠다.
어.
음, 어.
형은 이거 오염수인가? 이거 앞으로 그러니까 이걸 보는 거 아니야?
그거 그거 환자지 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 담긴, 담긴 어떤 의미나 이런 걸 찾으려고 하는
야, 그거 환자지. <laughs> 그렇죠. 예, 예.
우와.
사람이 N인 어, 그런 거구나.
어.
우와.
사고형과 감정형의 구분인데
사고형과
감정형.
아,
예.
감정형.
이게
티에프?
그렇지.
이게 제일 난리야 지금.
아, 이게 난리야?
이거.
이게
예, 요즘 이게
맞아.
진짜 지금
난리라고
아, 이게
난리야.
하더라고요.
난리야.
티발롬이라 그래.
어, 맞아, 맞아.
아, 티발로.
티발로?
어 일단 일단 들어보시죠. 어.
예, 그게 뭐냐면
어.
어.
네.
예.
어, 이게 제일 난리야.
음.
어떤 이제 상황을 판단하는 방식이 한
사, 잠 죄송, 말 끊어 죄송한데 사고형이 뭐예요? 알파벳으로
T.
T, thinking,
T T 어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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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정형을 feeling, F.
응.
감정형이 F,
F.
F.
feeling.
어.
오케이.
예, 예, 예. 그 사고형은 판단할 때 그 사건의 상황을 논리적이고 분석적이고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요.
음.
사고 상황을.
음.
어떤 사건이 벌어졌잖아.
음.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야.
음.
어.
객관적인 것으로 보여.
음.
그런데 필, 감정형은 뭐냐면 그 사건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아.
아.
오.
다르죠.
그럼 공감도 잘하고
아.
그렇지.
어.
뭔가 그러겠네.
아, 공감.
공감.
그래서 아, 공감 능력이 있냐 없냐 이 싸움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아,
정영진이 대표적 T겠네.
아, 완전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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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그렇죠. 티발롬.
정영진.
어,
아.
어, 아, 그
어.
아,
아,
티발롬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거 아, 나쁜 의미라고 사용이 돼.
티발로. 약간
어.
아.
냉정해.
냉정해.
막 이렇게
아, 그렇게 받아들여지는구나.
냉정해.
차가워.
객관적인 상황으로만 보는 거예요.
음.
사람의 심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어.
네.
음.
타인의 입장이 되어볼 수 있는 능력이 사 세에서 오 세 때 생긴다는 거예요. 예.
어.
그게 이제 공감 능력이에요.
아. 아, 정영진 씨는 사 세에서 오 세까지 잤나 보네. 아, 이때 잤나 봐.
역시 사람이 있어야 돼.
아,
없으니까.
아니, 그래서 엄마들이 요즘 유행하는 게 뭐냐면 아들한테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인스타로 찍어요.
아, 잤어.
엄마 너무 속상해서 빵을 사왔어. 그러면 아들이 F인 아들이면 헉, 엄마 뭐가 속상해?
어.
이렇게 물어보고 빵?
어.
맛있겠다. 어딨어? 엄마가 속상하고 관심이 없는 거야.
아.
오 세 이상의 아들에게는.
빵에만 딱
아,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막 찍는 게 유행이거든요,
집중하고.
아, 그래요? 어, 그게 또
지금.
아.
유행이야.
네.
어.
어.
J형은 조금 질서정연하게 일을 하지만 P는 좀 자유분방하고
음.
음.
좀 유연성 있게 일을 하는 스타일이다라고
네.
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음.
네.
J죠, 완전.
아니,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J라고 아까 작가가 얘기했는데 작가 저랑 또 같이 일하잖아.
네.
너는 근데 J로 나왔는데 왜 일할 땐 P처럼 하냐?
음. 아, 그래요?
지금 이렇게 올리고 있어. <laughs> 봐봐.
만약에 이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하는데 원래 예약했던 고깃집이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거기를 이제 가고 있다가 갑자기 여자친구가 아, 오빠 나 오늘 고기 먹기 싫고 파스타 먹고 싶은데?
네. 어.
그럴 때 어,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네. 다른 여자를 만나야 되나?
아, 그러니까 싫죠.
어. 어.
싫죠.
싫지 않아요?
그치. 그러면 약간 J인데 P끼리는 아, 그래? 우리 그럼 파스타 먹을까? 하면서 확
어.
맞아요.
파스타를 또 먹는 것도 괜찮아.
어. 어.
그게 이제 P끼리는 잘 통하는데 P랑 J랑 이런 게 안 맞는 거거든요.
어. 아, 그게 안 맞는 게 아니라 무례한 거 아닙니까, 그거는?
어.
아니 갑자기 먹고 싶은 게 달라질 수도 있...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아니 아니 어르신, 이건
물에까지 갑니까?
에이.
<laughs>
무례한 거죠.
살다 보면 바뀔 수도 있는 게 인생 아닙니까?
그래, P죠?
어떻게 계획적으로 가 살아요?
그럼 그럼 살다 보면 내 여자친구한테 어, 야, 살다 보니까 또 나 좋아하는 여자 또 생겼어.
맞아. <laughs> 어.
그럼 이해할 거니?
아니, 거기까지 가면 너무 멀리 가는 거고.
그래. 이게 P와 J의 괴리가 좀 제일
예.
무례한 것
크더라고요.
네.
같은데.
스타일들이. 공일칠구님께서 윤 대통령 엠비티아이 뭔지 궁금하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는데 우- 우기 오빠랑 똑같더라고요.
네, 그건 에? 나랑? 그
찾아보니까
어.
그게 나와 있어?
E, E N F J인 거예요. 가, 근데 되게
형이랑 똑같네.
어.
인상적인 게 되게 감정적으로 공감 능력이 뛰어난 F, 그리고 J가 계획성인데 <laughs> 이
음. 어.
공감 능력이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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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걸,
그러니까 이게 좀
추모식이 안 가시지 않았나?
예, 그, 아니, 그러니까 그 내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유족 한 번도 안 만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네네.
그, 아, 또 우리 또 작가님이 또 윤석열 씨 그 저기 아이엔, 엠비티아이를 써주셨네.
네네.
이엔에프제이라고 하는데,
맞아요.
아니, 그건 맞아요?
이엔에프제이.
예, 모르죠. 뭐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어, 아 몰라.
음.
제가 어디서 알았어 그거를?
예, 이엔에프제이가 뭐냐, 자, 정의로운 사회운동가래. 예, 근데 사실은 윤 대통령은 정의로운 사회운동가가 맞아요.
아. 왜요?
아, 왜냐면 그 고대 그리스의 이제 플라톤이라는 사람이 그 소크라테스와 트라시마코스가 대화하는 거를 적은 게 있어요.
어.
예.
트라시마코스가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정의란 강자의 이익이라는 거야. 예.
아,
아.
아.
정의를 규정하는 게 다 다른 거네.
아, 야, 정의가 뭐 고상적이고 고상하고 뭐 추상적인 어떤
예.
음.
가치를 말하는 것 같지? 아니야.
아.
정의는 그냥 강자의 이익이라는 거예요.
<gasps> 오,
아.
야, 여당은 자기들이 정의라고 하잖아요.
잔인하다 좀. 음. 여당?
아.
야당 또 자, 여당, 야당도 자기들이 정의래.
아, 정의는 너나 나나 독재나 아니나 다 같이 쓰는 단어긴 하지.
아.
다 정의예요. 예.
아.
어.
음.
검사는 특정 인물 기소하는 걸 정의라고 하잖아요. 어.
음.
음.
아.
김포시를 <laughs> 서울로 편입하는 것도 정의래.
어.
네.
다 각자의 정의, 각자의 이익이 정의라고 한다는 거예요.
어.
예,
네.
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에게 정의는 뭐예요?
강자의 이익일 수 있다?
가짜뉴스 차단.
가짜 뉴스 타, 차단?
음, 가짜뉴스.
음.
가짜 뉴스란 단어도 다 달리 쓰니까 또.
아,
어.
<laughs>
진짜? <gasps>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때 말하는 정의라는 거는
어렵네.
음.
각자가 말하는 정의다. 아, 그런
아.
아.
의미에서 어, 이제 예,
아. 그래요?
음.
그렇다라는 거죠.
예.
음. 근데 계획적인 것도 모르겠어.
알겠습니다.
J라고 나왔는데.
아, 근데 그것도 뭐 나름의 또 계획이 있는 걸 수도 있고.
그래요? 뭐
아니, 추모식은 내가 가지 않는 계획. 뭐 예를 들면
아.
어.
유족들은 절대 만나지 않는 최선을 다해 만. 왜냐하면 유족을 만나는데 들어가는 에너지보다 만나지 않을 때 들어가는 에너지가 더 컸을 거예요.
음.
왜냐?
음.
만나는 게 자연스럽잖아.
네.
근데 만나지 않는 거에 대한 것은 부자연스럽단 말이야.
음.
부자연스러운 걸 하는 게 에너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한 계획이 있었을 것이다.
어.
아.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그게 인제 본인의 정의겠죠.
오.
아 윤석열 대통령의 정의.
네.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이거 이제 본인 엠비티아이를 뭐 나무위키인가 어디 올렸다고 하는데 요거
아, 사실이 아닐 수도
아.
아.
처음에 올렸을
있어.
음.
네.
때 뭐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처음에
예예.
아.
올렸을 때 아마 제일 이제 본인 그때 그때는 항상 공정과 상식을 이야기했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 가장 걸맞는 게 뭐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이게 가장 좀 내걸고 싶은 캐치프레이즈가 아니었나.
네. 아. 아, 그러니까
아.
아.
대외적으로 활용했을 수도 있고
예, 뭐 그럴
그렇죠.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고.
어.
음.
뭐, 뭐 그럴 가능성이 크지
아.
이게 맞다면 최욱 씨와 윤석열 씨가 똑같은 엠비티아이라는
않겠냐.
아,
거.
음.
네.
그러면은
어, 미래 대통령?
<laughs>
원합니까?
아니 형이 추구하는 정의는 뭐야?
<laughs>
형의 정의.
저는 정의를 말할 시대가 아니라고 보는 상황, 입장입니다.
어.
지금 어떤 정의가 중요한 시대가 아니다.
말할 시대가 아니에요?
어.
음, 그럼 뭐가 중요하죠?
지금은 참과 거짓의 시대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합니까?
음.
어.
아니, 이거를 텀블러라고 하는 사람과 이거를 딸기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음. 음.
음.
설마.
설마가 아니라 그게 바이든 날리면 사태야.
딸 아, 어,
내가 볼 때는.
어.
네.
여기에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텀블러라 보이니까 텀블러라고 말할 뿐이야. 나는.
음.
동의합니다.
어.
나는 어 나는 뭐 어떤 깊이 있는 철학과 가치관, 정의를 말하고 싶지도 않고
음. 음.
아.
그런 시대가 아니다라는 입장입니다.
어, 그래요?
네.
어 멋있다.
지극히 N하고는 좀 다르네요.
어.
S 같은 경우가 딱 보이는 걸로 이게, 이게 뭐냐 이건데 본인은 N이었잖아요. 그 이면에 있는 거를 원래 생각해야 되는데 그것까지 계산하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네, 그럴 시대가 아니다.
어. 그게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야 지금은. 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음.
아, 이거 저랑 윤석열 대통령이랑 엠비티아이 같다고 해서
음.
음.
네.
윤석열 대통령의 좀 비판적인 분들은 지금 구독 취소가 지금.
아, 설마.
아, 진짜입니다. 아, 뭐 이렇게 또 연결이 됩니까?
예.
네,
어.
예.
알겠습니다.
보죠.
특히 여성분들이 그걸 좋아하더만.
많이 물어봐요. 그냥 인사예요.
맞지? 인사지?
예. 그래서 어?
야, 뭐가 인기 많냐? 그냥 대외적으로. 난 이엔에프피라고 하면 여성들이 좋아해?
이엔에프피가 많아. 엔에프피. 아 좋아해.
요걸로 간다 오늘부터.
그게 나거든.
아, 아 이엔에프피를 좋아해?
<laughs> 예. 예 공감도 해 주면서 좀 즉흥적이면서 이렇게.
아, 아 유연하고 아 그런 거를 좋아하신다.
예. 요거 나가서 인제 해 봐요, 소개팅에서.
아, 이엔에프피로 활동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네.
네, 혈액형도 그 여성들이 선호하는 게 있었잖아.
음. 뭐였죠? O형이었나?
O형에서 B형 막 굉장히 그 개성 강한 여성들은 B형도 좋아하더라고.
B형 좋아하죠. 예.
근데 나는 실제로는 A형이었거든.
<laughs>
아, 그래서 내가 O형으로 활동했어요.
아 인제 M 그 이엔에프피로 활동하시면 됩니다.
이엔에프피로 활동하겠습니다.
<laughs> 네네.